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피티알에 추가되었다는 발렌타인데이 관련 아, 대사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 아직 대사가 세 개 정도밖에 없지만 아마 시간이 지나면 좀 더 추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발견된 거는 한조와 겐지 사이에 이제 전용 대사와 메르시와 겐지 사이의 전용 대사인데요. 한조와 겐지는 뭐 둘째 치더라도 메르시와 겐지는 지난번 공식 만화에서도 둘이 메일을 주고받던 사이였는데, 게임에서 이제 공식적인 발렌타인 대사를 들어보면 블리자드가 이제 뭔가 둘이를 엮어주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Any chocolates today, brother? Those were your amusements, not mine.
I got you some chocolates, Genji. Swiss. They're the best.
Thank you, Angela. Perhaps you could share them with me? Angela, I have some chocolates for you. Not Swiss.
<sighs> I suppose it will have to do. Thank you, Genji.
겐지는 이제 한조에게 말할 때 오늘 초콜릿 받은 거 있냐고 물어보지만 한조는 이제 퉁명스럽게 그런 유치한 놀이 따위는 안 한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메르시가 이제 겐지에게 말할 때는 겐지씨, 당신을 위한 초콜릿이에요. 스위스제 최고죠 라고 하면서 이제 겐지가 대답을 할 때는 이제 고마워요 안젤라, 같이 나눠 먹으실래요? 라고 이제 응답을 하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이제 겐지가 메르시에게 말을 할 때는 어, 겐지가 처음에 말할 때 안젤라, 당신을 위한 초콜릿이에요. 스위스제는 아니지만요 라고 하지만 이제 메르시는 그걸로라도 만족해야죠. 고마워요 겐지 라고 이제 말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대사가 추가가 됐다고 해서 오버워치 측에서 이제 이벤트를 또 여는 것은 아닙니다. 예전에 블루포스트로 이미 알렸듯이 발렌타인 기념 이벤트는 없을 것이라고 이제 공표를 이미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전용 대사 몇 개만 추가가 된 것이지 어, 발렌타인 업데이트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는 어, 편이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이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